지난해 12월 공채 33기를 대상으로 4박 5일간 진행한 신입사원 입문교육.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HMS를 내재화하고 우리 회사에 대해서 더 깊고 넓게 알 수 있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그 중에서도 신입사원들이 직접 제작, 편집에 참여해 동기들과 더욱더 돈독해질 수 있었던 HMS 영상 콘테스트가 지난 3월 한솔그룹 유튜브 채널을 통해 진행됐습니다. 총 7팀이 만든 7개의 영상 콘텐츠를 12일 동안 조회수, 좋아요, 댓글 수를 집계해 평가했는데요. 영예의 1위는 1조가 만든 한솔씨의 더 나은 하루, 2위는 7조의 Beyond Boundaries가 차지했습니다.
친화력이 가장 먼저 인상이 깊었었고요. 기획력도 좀 대단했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완벽하게 해내는 사람들이라 불확실하다고 이렇게 막 무서워하고 힘들어하고 두려워하는 시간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이 한솔 씨의 더 나은 하루라는 영상은 이 한솔그룹의 HMS 중 하나인 더 나은 방식을 주제로 한솔그룹에 입사한 신입사원 한솔 씨가 더 나은 방식을 추구함으로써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인간극장을 모티브로 한 그런 영상입니다. 더 나은 방식이라는 이 HMS 원칙을 마음에 새기면서 업무를 하면서도 현재 안주하지 않고 선후배님들과 함께 더 나은 방식을 추구하면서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한솔그룹 3천조 매출액 달성이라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한솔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제법 한솔인다운 모습들인데요. 지난 신입사원 입문교육에서의 시간들 잊지 말고 한솔그룹의 일원으로 무럭무럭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. 공채 33기 신입사원들 파이팅!